내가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. Say hey, I'm gonna make you smile, smile, smile away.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. Just smile away, just smile away. 아픔 슬픔.
와, 다 보여. 아, 짱 좋네. 와, 저, 와, 야구장. 촬영 때문에 한번 가보고 따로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관객분들 계시는 자리를 굉장히 오랜만에 와봐가지고 이상한 것 같아요. 뭔가 너무 오랜만이라서 조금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잘하고 싶어가지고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연습을 너무 많이 했나? <laughs> 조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, 아픈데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좋아. 할 수 있어. 아, 사람들 이렇게 다 꽉 채우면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? 우와!
저 뒤쪽에 가.
안녕하세요.
네.
우와!
야, 연예인이다.
야, 연예인이다, 레전드.
안녕하세요.
네, 처음 본다. 저도.
만화에서 튀어나오신 것 같아요, 진짜.
어제 연습한 대로 좋았어. 켜고.
잘 던지시는데요? 저희가 처음 해보는 거죠, 게임. 오, 뭐 가르쳐 줄 게 없는 것 같은데.
진짜요?
네, 진짜 잘.
칭찬받았다! 좋았어.
오. 아, 긴장만 안 하시고 올라가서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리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보고 끄덕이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Let's go! <laughs> 네.
그리고 똑같이 아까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
2022 신한은행 쏠 KBO 리그 코리안
실제로 진짜 와서 보니까 진짜 너무 커서 실감이 이제야 나네요. 위에서 봤을 땐 몰랐는데 내려와 보니까 굉장히
성찬 함께합시다. 안타를 쓸라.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 하나, 둘, 셋, 파이볼! 뭐야? 둘, 셋, 포수! 아, 오케이, 통과!
인생의 첫 시구를 NC 다이노스에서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요. 이 관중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또 호응도 엄청 많이 잘해주셔가지고 마치 제가 진짜 완전 스트라이크를 던진 것 마냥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너무 즐거웠고 오늘 굉장히 즐겁게 놀다 가는 기분이 들어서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엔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 냥!
제가 초등학교 때 한 번 했었죠. 포수.
말씀 경기가 자진했다.